안녕하세요, 구루 여러분. 비트코인 펌프, 도지 30% 상승, 유니스왑 14만 매수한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제보다 약 8천 올랐어요. 오늘 밤 보여드릴게요. 암호화폐 시장 펌핑 중 테슬라도 141에 매수 후 상승했죠. 1000 넣으면 2000, 100만 넣으면 200만, 10억 넣으면 20억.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보세요. 에서 엄청난 펌프 보이죠? 대량 매수자들이에요. 아마 5천 비트코인 매수로 69천에서 75, 5천까지 올랐을 거예요. 한 매수자가 5천 비트코인 사서 가격 올렸고 지금 75,300에서 유출입 공유 중이에요. 크립토 구루 채팅방에서요. 참여하세요. 시총 2.6조 달러, 몇 주간 6천억 상승, 48만 4천 시청자, 비트코인 price live TV에서도 이렇게 설정 가능해요. 10K 보너스 구매, 이 링크로 77 극단적 탐욕 하락 55 지배력 1 자금 조달 수수료 75K. 트럼프와 일론 참여로 암호화폐 낙관적 그들이 미국에서 암호화폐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 거예요. 놀랍죠. 미국 선거 진행 중에 호주 정부가 시도하는 건 아동 보호 명목으로 16세 미만 소셜미디어 사용 금지, 실제론 정부 마음대로 인터넷 사용 제한할 수 있는 디지털 아이디예요. 모두에게 디지털 아이디. 호주에서 매우 위험한 선례가 생기고 있어요. 네, XX 가보세요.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갑시다. 제 계좌가 현재 7보 5천, 이틀 전 7지 9천에서 상승해서 지난 이틀간 약 20천 벌었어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비트코인 롱 포지션 잡은 걸 보셨죠? 제 비트코인 거래들 따라 하셨다면 꽤 멋진 수익 보셨을 겁니다. 이에 비트코인 샀을 때죠. 60에 팔고 60, 62에 팔고 59에 사서 70에 팔았어요. 샀죠. 66 좀 안 되는 가격에 사서 72에 팔고 다시 샀어요. 71에서 자금 조달 수수료 양수. 어제 비트코인 거래로 2000달러 수익 냈어요. 이 비트코인 거래예요. 제 계좌 보시면은 7554, 300은 현금이고 200에서 300 정도.
유니스왑 140 샀는데 지금 148이에요. 어제 샀는데 27% 올랐어요. 도지 3일 전 영상에서 75K어치 유니스왑 도지 샀는데 지금 93K 12% 상승. 톰 70K 샀는데 지금 73K예요. MCRT 54K 갖고 있고 2% 올랐어요. 그리고 45K 정도, 총 95K 정도인데 여러분 직접 실사하셔야 해요. 저는 시드 투자자였고 대부분 이런 거래에 초기 투자했어요. 이게 제 거래 계좌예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꼭 직접 실사하세요. 이 모든 토큰들 제가 보유 중이에요. 난 시드 투자자고 구루벤처스도 이런 회사들의 시드 투자자야. 테슬라 어제 14% 올랐어. 대단해. 여러분 모두 축하해요. 141달러에 저와 함께 바닥을 샀다면 14% 올랐죠. 지금 100% 올랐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테슬라 장전 15% 상승. 제가 산 후 100% 올랐네요. 구루들 축하해요. 4월 22일 141달러에 테슬라 추가했는데 이제 200달러대에 앉아있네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23만 1천 명이 그 영상을 봤고 이제 100% 올랐어요. 놀랍네요. 웃기네요. 인스타그램이 트럼프 축하글을 혐오 발언이라며 내렸대요. 피어스 모건 정부의 역할은 통치지 지시나 부모 노릇이 아니에요. 앤서니 알바니스 소셜미디어 최소 연령 16세로 상향 제한. 호주에서 언론의 자유가 위험한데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아이들 문제가 아니라 디지털 아이디로 나이 확인해 모두를 추적, 검열하려는 거예요. 호주 자유 일나? 그가 날 팔로우하네. 멋지다. 나도 그를 팔로우했어. 로어링 키티 호주는 날마다 자유를 잃어가요. 미국 선거일에 제출된 허위정보 법안 봐요. 모두가 정신없을 때 제출했죠. 그리고 볼 수 있죠.
여기 6시간 후 내 유니 매수에 1만 플러스. 도지 95% 상승. 일론 직구네. 9월 28일에 올린 도지 관련 글. 일론이 도지 트윗했고 난 일론이 돈 찍어내는 중이라 했지. 이해 못하면 미안. 근데 못 따라갈 거야. 도지 95% 올랐어. 10월 초 9월 말 이 글 이후로. 테슬라도 대박날. 일에 산 도지랑 유니가 최대 보유. 다 크게 펌핑됐어. 봐봐. 하루 상승률 대단하지? 환상적인 날이야. 테슬라 14%, 수이 15%, 도지 16%, 고트 18%, 유니. 우리 잘 샀어. 구루벤처스 35센트에 좋은 거 샀어. 유니스왑 31% 올라. 아까 14만 유니 샀는데 지금 15만 됐네. 어제 비트코인 거래 영상 올렸는데 벌써 수익 났어. 매직크래프트 영상 50만 MCRT 경품 있어. 벌써 응모작 들어와. 사람들이 벌써 예고편 제출하고 있어. 테슬라 주가 14% 올랐어.
비트코인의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봅시다. 테슬라를 보면 모든 저항선을 돌파했죠. 보시다시피 이 거대한 대칭 삼각형을 2019년부터 이어진 5년 추세선을 돌파했어요. 압력이 쌓이다 마침내 돌파했고 이제 주간 차트에서 stochastic도 상승 중이에요. 크립토 구루 보시 테슬라의 매수 신호를 비트코인 지표는 매도, 테슬라는 아직 매수 안 줬어요. 자, 이제 11 차트를 볼까요? 테슬라 11 stochastic 상승, 거래량 폭증, 어제 거래량이 엄청났어요. 1억 6, 500만 주 거래, 평소 6800만 주의 2배 이상 테슬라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을 살펴볼까요? 주간 차트에서 비트코인 75,200, 월간 차트로 가보죠. 월간 차트의 거대한 컵과 손잡이, 큰 상승 깃발이 보이네요. 거대한 컵과 손잡이 패턴이 진행 중이고 목표가는 10만 달러예요. 또 큰 상승 깃발도 진행 중인데 깃대와 넓어지는 하락 쐐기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목표가는 10만 4천 달러입니다. 이렇게 큰 목표들이 있어요. 우리는 이미 상승 깃발을 돌파했죠. stochastic이 상승 중이고 어제 큰 상승이 있었어요. 주간 비트코인 암호화폐 지표를 자세히 볼까요? 우리는 1만 6천 달러에 비트코인을 사고 있어요. 제 영상을 보셨다면 2월에 2만 달러에서 매수 신호가 왔고 지금도 파란색 매수 신호예요. 암호화폐 전문가에게 큰 사과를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 얘기였는데 비트코인 지표는 2, 3주 전 6만 2천 달러에서 매수 신호를 줬어요. 좋은 매수 지점이었죠. 11 차트로 가서 비트코인 거래량을 보죠. 엄청난 거래량이에요. 어제 그날을 보세요. 비트코인의 평상시 거래량은 약 100 정도인데 왼쪽의 정상 거래량은 105천 비트코인이고 어제는 356천으로 2배였어요. stochastic이 매우 강하게 상승 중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상승 쐐기 안에 있어요. 여러분 아직 탈출 못했어요. 이 상승 쐐기를 무효화해야 하는데 오늘 그럴 것 같아요. 우리는 저항선에 있습니다. 이미 강세 깃발을 돌파했어요. 비트코인 주요 지지선은 59K고 이미 돌파하기 시작했어요. 저항선은 75, 81, 89, 104K인데 강세 깃발과 확대 상승 쐐기가 작용 중이에요. 여기 이 거리가 있어요. 이게 우리를 104K로 데려가고 이미 돌파한 확대 하강 쐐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80, 89K로 데려갑니다. 저는 이미 롱 포지션에 있어요. 아직 안 들어갔다면 70K 주요 지지선에서 진입하고 60K에 손절하는 게 좋겠어요.
월간 차트의 지지선 아래로 손절을 잡을 거예요. 70K 바로 아래 69K의 손절을 두고 1046달러를 리스크로 1000달러로 비트코인당 33달러를 벌 수 있어요. 13.1 리스크 대 보상비로 1,000 손실로 3.4만 수익, 10배 레버리지면 34만 수익이에요. 4시간 차트로 가보죠.
외국에서 bull flag는 후퇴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72까지 끌어올려 후퇴를 유도할 수 있을 거예요. 이에 진입하고 손절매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더 후퇴할지 모르겠어요. 72 돌파 후 큰 상승세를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손절매. 이 거래로 1300 상승해 32천 만들 수 있어요. 72 오픈, 71 손절매, 109 이익 실현. 암호화폐 강좌에서 가르쳐요. 거래 전에 꼭 강좌를 들으세요. 다시 제 비트코인 775로 가보죠. 이 계정은 150 플러스였고 약 300K를 인출했어요. 비트코인 거래로 2,000원 수익, 69K A 비트코인 주문 중. 제 spot 포지션이 실행되는지 봅시다. 22, 61K 현금, 149K 유니스왑 보유 중. 2K 구매했어요. 어제보다 7K 올랐네요. 도지 93K 중 75K 보유 중이에요. 이틀 전 구매 후 약 20K 올랐어요. 톤 MCR 사람들 많이. 요청사항 확인해 볼게요. 제임스가 MACD cross 확인했는데 하락 중이에요. 그 후로 실제로 상승했어요. FXS 좀 봐주실래요? 좋아요. 지난 강세장에서 FXS가 부진해서 안 샀어요. 비트코인 고점 없고 경제 곧 붕괴할 듯. 테슬라 연말 전 $6 돌파하면 강세 예상. 어제 14% 올랐어요. 이걸로 매도할지 좀 더 holding할지 결정해요. 크리스 일론 트럼프의 미국 장악은 대단할 거예요. 제 전 여자친구 관련 영상 봐주세요. 의견 궁금해요. 유튜브에서 트럼프 총 맞는 예언한 사람 있어요. 그 일 3개월 전에 예언했대요. 그 사람이 이것도 예측했어요. 그는 큰 금융 붕괴가 올 거라 예측해. 올 겨울부터 대공황, 유럽 대전, 달러와 유로 폭락. 이 영상들 보고 싶어. 그 사람 링크 좀 봐줘. 너 생각은 어때? 진짜야. 트럼프 총 맞기 3달 전에 대공황 예언했대. 보통 이런 종말론 안 믿는데 트럼프 귀에 총 맞을 거 맞췄어. 대단하지.
톰 얘기 좀 해줘. 어제 시간 많이 썼거든. 요청도 많았고. 톤 얘기해보자. 도지도 하고 싶어. 도지가 채널 위로 치솟는 게 놀랍네. 3센트의 큰 저항, 27센트, 33센트 거의 찍었어. 1센트에 아주 근접했지. 여기 B컵 핸들 형성 중 같아. 도지의 큰 cup and handle 패턴 생기는 중. 후퇴라면 17, 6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그 다음 컵 바닥을 측정하는데 여기서 이 거리예요. 도지 목표는 컵이 끝나면 33센트 정도가 될 거예요. 큰 저항선에서 도지 매수는 주요 지지선까지 후퇴를 기다려요. 지금 주요 지지 구간은 여기 있어 보입니다. 제가 경고한 후로 이만큼 올랐어요. 일론 머스크가 이것에 대해 트윗하고 있어요. 아, 제가 올린 후로 실제 114% 올랐네요. 아니면 일론 머스크가 대문자로 찍어내고 있어요. 컵과 손잡이 패턴에서 매수하려면 이 구간으로 후퇴할 때 기다려요. 여기가 모든 지지선이 있는 곳이에요. 도지 차트에서 지지선 여러 번 터치한 걸 볼 수 있어요. 도지 거래는 여기서 타이트한 손절로 잡을 거예요. 그리고 33에서 이익 실현 18배 수익이에요. 회색선은 진입 16.6, 손절 15.5로 5% 위험 감수에 18배 노려요. 3센트에서 이익 실현하세요. 이게 제가 도지 거래할 곳이고 거래량 좀 보세요. 와우, 어제 도지 얼마나 많이 샀는지 봐요. 제 추측은 일론이 선거 앞두고 도지 샀다는 거예요. 보통 22억 거래량인데 어제 도지는 100억, 80억 더 거래됐어요. 믿을 수 없죠. 톤으로 넘어가 볼게요. 샀어요.
我在这里卖入了7570多么美元的 TON 大支撑线。这就是为什么我在4.5美元卖入并持有它，然后如果它跌破270美元就不再支撑。看起来像在尝试，这是追溯到3、4月的强支撑。2024年和今年大部分时间都是很强的支撑。看能否再次企稳反弹，我会设置紧密止损，就在这里若突破，则无主要支撑直到2美元，然后获利我会在之前的高点8美元出获利，所以回报21倍。这就是我对 TON 的交易策略很好。我看了你们的评论。
大家去我的 X James 加密大师一定要关注我，因为我会发布像 TON 这样的交易。我在哪里发布的 TON 交易？让我看看，我在 X 上发布了很多，但我发布了 TON 交易，我像是昨天或前天好的，你可以在我的 X 上找到它。如果你关心特朗普，关心言论自由，请支持。澳大利亚的言论自由正处于危险之中，但似乎没人在意。请到这里，标记埃隆·马斯克、唐纳德·特朗普和其他人。这不是关于孩子的问题，而是为了对我们所有人强制执行数字身份验证，这样他们就能随意追踪和审查任何人。请到我的 X 上为此辩护。我们在 Guru 聊天中有174人在线，183人观看，16%的人做空比特币。牛市中永远不要做空比特币。人们现在聊天，一切都会自动翻译。对我来说，这取决于比特币的走势。我一直在买入更多 MCRT，但你的自己做研究。我是种子投资者，持有所有种子投资代币。我是无风投资者，在公开市场上买入了约1.005亿 MCRT。你可以加入他们的聊天，所有链接都在下方。您可以在下方注册在哪里？就在这里，往下滑注册，获得60K 奖金。加入詹姆斯加密群和课程，你能看到一些人说你改变了他们的生活，不仅开始交易赚钱，心态也变了。爱你，兄弟，继续加油，谢谢，赚到钱了，感谢建议，让我获利1万。我的投资组合是比特币 ETF，你能看到我有数千条这样的评论。我在想，如果这预测成真，我们是否需要在2026年、2023年见底，2026年到顶，2032年会是底部，然后2035年到顶。有趣，可以看看那张图，暂停看，非常有趣。你能看到人们的收益，他们说，因为詹姆斯，我的投资组合达到100万美元。你可以读读他们的评论，参加课程，学习这些。这是我的市场更新，恭喜特斯拉和加密货币投资者。狗狗币昨天涨幅最高30%。点击订阅、点赞、开启通知，使用 Uniswap，爱你们，祝今天愉快，明天再见。